짧은 구절이지만 이 구절이야말로 예수님의 공생애의 처음을 알리며 동일하게 왕위 수여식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제 왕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사역을 시작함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백성들이 세례를 받을 때에 예수님도 세례 요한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였으며 동일하게 하늘에서 소리가 있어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라고 하며 왕의 권한과 권세를 세상이 하늘이 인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가 무엇인가 질문할 때에 우리는 너 당연하듯이 알고 있는 것처럼 죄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께서 왜 죄사함의 세례를 받으셨는가 묵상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 묵상 가운데 깨닫게 되는 것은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사명을 이룰 수 있는 방법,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이 사명을 이룰 것인가, 이것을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세례를 받으시는 장면이 이 두 구절밖에 등장하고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에는 좀 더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오자 세례요한이 이를 만류하죠. 무슨 말씀이십니까? 제가 예수님에게 세례를 받아야지 예수님이 저에게 세례를 받는 것이 옳지 않습니다. 불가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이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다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다시 말해 세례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합당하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첫 번째 의미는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죄 사함의 세례를 받으심으로 의를 이루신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모든 세상 죄를 담당하심으로 우리 가운데 구원의 역사, 대속의 역사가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세례는요, 세례 요한에게 있어서는 죄사함을 받게 하는 세례였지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이 세례는 십자가를 바라보고 있음을 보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coughs> 물으셨습니다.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제자들은 이 의미를 몰랐죠. 주시는 잔을 먹으며 받는 세례 이미 받았지 않느냐라고 생각하고 그럴 수 있습니다라고 답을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시는 잔과 주님이 제자들에게 져야 할 십자, 세례라는 것이 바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십자가죠. 이렇게 주님은 그의 생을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로 해석하고 십자가를 향하여 달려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세례를 받으시면서 십자가를 바라보신 것처럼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그냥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냥 <coughs> 목적 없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우리도 동일하게 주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주님이 내게 맡기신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삶인 것이죠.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데 우리의 모든 삶이 이것을 바라보고 이것을 향해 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세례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처럼 오늘 하루의 삶이 십자가를, 사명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고 또 하늘의 소리가 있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coughs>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한 단어가 본문 가운데 등장합니다. 그건 다름 아니라 기도하실 때에라는 말씀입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세례 받으시고 나오실 때에 그냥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지만 오늘 본문은 특이하게 기도할 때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건 누가복음 전체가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기도하심으로 사역을 이루시는 모습들을 강조하고 있는 모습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세례가 하늘의 문을 여는 열쇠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으며 성령이 임하셨음을 오늘 본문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세례가 예수님의 사명과 부르심을 기억하는 것이었다면 동일하게 그 사명을 이루시는 방법이 세례를 받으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이후에 기도하심으로 이루어졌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셨습니다. 어떤 기도를 드리셨을까요? 세례를 받으시고 나오시면서 예수님은 어떤 기도를 했을까요? 저도 세례를 받았고 여러분도 세례를 받지 않았습니까? 세례 받으신 이후에 기도하신 것 무엇입니까? 우리는 감사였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세례를 받음으로 당신의 택한 백성 삼아주심에 감사였죠. 그렇다면 예수님의 기도도 감사였을까요? 아니죠. 십자가를 앞두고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셨습니까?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소원했던 그 기도를 동일하게 세례의 자리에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 기도는요, 사명의 기도였고 부르심의 기도였습니다. 주님, 주님의 부르심을 이룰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가 구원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한 것이죠. 바로 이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어서 우리가 해야 하기에 하는 일이 아니라 오늘 맡기신 일을 감당함에 있어서 기도로 오늘 하루를 감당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할 때에 하늘이 열렸습니다. 여기서 하늘이 열렸다는 말은요, 그전에는요 닫혀 있었다는 이야기죠. 하늘이 닫혀 있다가 열렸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지니는가 좀 묵상할 필요가 있는데, 성경에 보면 가끔 하늘이 열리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동일하게 하늘이 열리는 은혜를 사모하기를 소원하는데요. 특이한 것, 이사야 육십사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임하시는데 어떻게 임하실까요? 하늘을 열고 임하신다 표현하고 있고요. 스데반 집사가 순교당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가 기도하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보좌 옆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일하실 때 하늘이 열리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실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실 때 하늘이 열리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늘이 열렸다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오늘도 일하고 계시며 당신의 백성과 만나시며 당신의 백성을 위하여 은혜를 베푸실 때 하늘이 열리는 것이죠. 동일하게 오늘 이 한 시간 하나님 하늘의 문을 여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역사하시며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바벨과 베델의 차이를 보게 되는 것이죠. 바벨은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하나님께 문을 열겠다고 열심히 달려갔던 이야기였다면 베델은요, 하나님이 문을 여시고 백성 가운데 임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바벨, 바벨과 베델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바로 교만과 겸손의 차이인 것이죠. 바벨은요, 스스로 높아진 인생의 교만이었다면 베델은요, 어디로 갈지 몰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한 인생의 기도가 포함된 것이죠. 동일하게 <coughs> 이 이야기가 십자가로 이어지죠. 요한복음 이 장의 나다나엘의 이야기 가운데 그에게 보여질 놀라운 일이 무엇입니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인자 위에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셨습니다. 십자가로 말미암아 은혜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동일하게 오늘 이 한 시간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를 붙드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비록 힘들고 어려워 보이는 그 십자가지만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기를, 비록 그것이 <coughs> 십자가를 통하여 이루어진다면 주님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한 시간 되기를 소원합니다.